생각 없이 지나가다가 사랑이 밥그릇을 발로 찼어요. 그랬더니 통 입에도 안 대더니 <laughs> 발로 차서 산지 사방으로 퍼진 이 사료를 지금 먹고 있어요. 신기하게. <laughs> 잘 먹네. 사랑아, 맛있어 오히려? 새로워서 그러나? <laughs> 잘 먹고 있어요. 다행히 조금 전에 바닥 청소를 끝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놔두려고요. 맛있게 잡수세요. 다 먹을 기세네. 하루에 한 번은 사료 한 숟가락을 먹는 게 제 목표거든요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 <laughs> 아이, 잘 먹네 우리 애기. 맛있어요? <laughs> 신기해. 먹는 거 봐.